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타점을 읽어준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 자, 오늘은 먼저 이 이야기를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심훈을 사칭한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전화상으로 심훈에게 돈을 맡기면 크게 불려주겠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셔야 돼요. 저에게 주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사칭하는 사람들 절대 아니다. 그리고 저에게 문자를 한 번이라도 주신 분들, 분명히 여러분들이 그런 전화를 받았다고 하면은 저에게 문자 한번 주시면 됩니다. 녹음 한번 하세요. 그런 다음에 녹음본까지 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게 우리들의 직원인지 저랑 같이 하는 사람들인지 아닌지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이 심훈을 사칭하는 그 사람들에게 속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지금 제가 새벽 2시 57분에 올려드린 게 있습니다. 뭐냐면 브라질 세계 최초 XRP 현물 ETF 승인 미국 앞섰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새벽 2시 57분에 여러분들에게 빠르게 속보를 올려드렸고, 그 다음에 XRP가 어떻게 지금 현재 움직이고 있는지 그런 부분도 자세하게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6시 20분경이죠. 20분에 또 영상까지 찍어서 올려드렸습니다. 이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 자세하게 영상으로 남겨드렸기 때문에 그 부분 다시 한번 확인하시면 되겠다. 자, 그 영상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잠깐 빠르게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브라질 증권거래소 B3에 상장될 예정이지만 구체적인 상장 일정은 아직 발표되지 않았다. 그렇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드디어 XRP가 현물 ETF 승인이 점차적으로 시작되고 있다. 물론 미국 시장에서 현물 ETF가 승인이 돼서 거래가 된다고 하면은 상당히 크겠죠. 왜? 금액이 크니까. 당연합니다. 시장이 큰 데에서 현물 ETF 승인을 받아야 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그렇지만 우선 처음으로 그 현물 ETF 승인 그 부분을 뚫었다는 게 상당히 중요하겠죠. 자, 여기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SBI 홀딩스하고 같이 하지 않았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SBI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 리플 앞으로 2025년도 하반기에 IPO 계획이 있죠. 기업 공개 계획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 기업 공개를 통해서 분명히 SBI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크게 돈을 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SBI 그대로 놔두겠습니까? 가장 든든한 우리 리플 그리고 우리 XRP의 뒷배경이다. 이런 말씀 드렸죠. 돈 있는 애들이 뒤에서 떡하니 받치고 있어야 됩니다. SBI 홀딩스 그리고 또 한 명은 누굽니까? 바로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과 갈링하우스 몇 번 만났다고 했죠? 그렇죠. 세 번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 세 번 만남 그 안에 모든 것이 다 담겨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호재거리 중에서 또 하나 말씀드린 게 뭐였습니까? 바로 갈링하우스가 암호화폐 자문역을 맡을 수 있다. 이렇게 썰을 풀어드렸죠. 자, 거기까지 만들어진다고 하면은 분명히 상반기 중에는 5자리까지도 볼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썰을 풀어드렸습니다. 자, 그 썰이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 신문과 끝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려고 하면 반드시 필요한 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이제는 일봉을 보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죠. 자, 매번 제 영상 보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지루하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지금 현재의 흐름은 우리 매번 살펴보기는 해야 됩니다. 그냥 가볍게 보세요. 똑같다고 하지만 분명히 다른 흐름은 있습니다. 자, 우선 보면은 여기에서 단기적인 매매선을 한번 보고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보면 이 노란색 선이 골드선이죠. 이 골드선을 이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은 단기적인 매수의 타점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보면 잘 안 보실까요? 조금 더 가까이 볼까요? 좀 보면은 이 빨간색 선이 이 노란색 선, 골드선을 맞닿아 있습니다. 돌파를 하려고. 자, 그런데 돌파한다고 해서 바로 매수한다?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 다시 꺾여 내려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그러면 무엇을 확인한다? 다시 한번 여기에서 양봉이 선다, 음봉이 선다, 어떤 봉이 서든지 간에 이 골드선을 단단히 지키면서 여기서 저점을 만들어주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고 하면, 아, 이제는 이 빨간색 선이 골드선 아래쪽으로 빠져내려가지는 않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때 매수의 타점을 잡으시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분명히 제가 라이브 방송 때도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거예요. 오늘 라이브 방송 합니다. 오늘 라이브 방송 참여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제가 영상 끝부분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보면 이 심훈의 심리선 이 부분 보시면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보면 이 기준선을 상향 돌파하는 흐름이 나왔다. 근데 중간중간마다 꺾이는 모습이 보이더라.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라 말씀드렸습니까? 단기적으로 이 박스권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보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흐름 어떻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박스권의 흐름을 그대로 지키고 있다. 자, 제가 예상해 드린 대로 그대로 단기적으로나 중장기적으로 그대로 흘러가고 있죠. 가장 중요한 거 2월 달에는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습니다. 바로 깔딱깔딱 보릿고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 보릿고개만 지나면 3월 달에는 추세의 반전을 만들어낼 것이고 4월 달부터는 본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2월 달과 3월 달 어떻게 흘러갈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가 차트를 통해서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그 차트 기억하시죠? 기억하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은 안 보여드리겠습니다. 내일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그 부분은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기억하시고 매매에 절대 흔들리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불안해하는 일이 없어야 됩니다. 여러분 매매하실 때 불안하시다. 그러면 제 영상 보세요. 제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 절대 불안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 이 심훈이 매도의 신호가 나오면 분명히 매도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했죠. 어디에서? 바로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에 147분이 들어와 계십니다. 자, 그러면서 여기에서 XRP는 물론이고 다른 코인들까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여기에서 이렇게 차트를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고 간단한 코멘트를 통해서 지금 현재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까지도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가지고 이 심훈과 같이 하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은 제 영상 끝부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이 드디어 연준을 깨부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연준을 깨부수는 그런 일을 할 것이다. 그런데 직접적으로는 할 수 없다. 왜? 파월한테 너 나가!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임기는 지켜야 됩니다. 본인이 그만둔다고 나가면은 모를까 밀어낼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회적으로 공격을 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제일 처음에 한 게 뭐였습니까? 바로 디뱅킹에 대해서 공격을 했습니다. 왜? 갈링하우스가 예전에 시티은행과 25년 동안 거래를 했었는데 그 거래가 끊겼지 않습니까? 누구 때문에? SEC 때문에. 그리고 그 뒷배경에는 누가 있었다? 연준이 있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상하원 의원에 가서 파월이 이야기했던 게 있습니다. 암호화폐 관련해서는 절대 뒤로 물러서지 않을 것 같았는데 암호화폐에 대해서는 뒤로 한 발짝 물러섰단 말이에요. 그리고 디뱅킹 이 부분에 대해서는 나는 잘 모른다. 그런 일은 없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에 반면에 금리 결정에 있어서는 절대 정치적인 입김에 절대 휘둘리지 않겠다. 우리는 단지 경제적인 지표만 보고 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 일기 때부터 계속적으로 연준에게 금리 인하에 대한 요구를 했었고 최근에도 금리 인하에 대한 요구를 했었죠. 그러면서 금리 인하를 안 하고 동결을 시켜버리니까 뭐라고 했습니까? 쟤들이 대체 뭘 하고 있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연준을 칩니다. 어떻게? 이렇게. 우리가 인플레이션을 통제할 수 있다면 연준의 부담이 줄어들 것입니다. 자, 연준이 하는 일을 누가 하겠다는 겁니까? 바로 대통령이 하겠다는 겁니다. 내가 인플레이션 통제해 줄게. 너 금리 인하해. 이거거든요. 자, 재밌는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죠. 이런 썰을 말씀드렸습니다. 3월 달에 금리 인하가 이루어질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제가 3, 4월에 상승할 수 있는 그 조건에 대해서 네 가지를 말씀드렸어요. 그 네 가지 중에 마지막이 뭐였었냐면 바로 3월의 금리 인하설이었습니다. 남들은 전부 다 금리가 인하가 안 되고 동결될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데 지금 이런 흐름으로 간다고 하면은 3월에 금리 인하도 이루어질 수 있겠다.
지금 한 달 남았습니다. 한 달 동안에 어떻게 흘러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완전히 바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저 심훈과 같이 꼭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썰이 과연 맞는지 틀리는지 꼭 확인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XRP ETF SEC 중대 결심이 있어야 가능하다. 자, 두 가지로 이야기하고 있죠. SEC와 리플랩스의 바로 소송. 이 부분이 해결이 돼야 된다. 그런데 지금 현재 계속적으로 해결이 되고 있죠. SEC가 지금 벌여놓은 소송, 항소들 모두 다 철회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XRP 왜 안 하지? 순차적으로 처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조금만 기다리시면 우리 XRP 차례도 올 것이다. 그러면 아마 3월 내에는 모든 게 끝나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제가 예상해 드렸죠. 3월이나 4월 안에는 끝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그렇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ETF 승인 관련해서 예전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선물이 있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아무리 급등락하는 그런 흐름이 있었을지라도 이 선물로 어느 정도 해지가 가능했다. 그렇기 때문에 ETF 승인? 그래 해줄게. 그런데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선물이란 부분이 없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급등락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너무 불안하다. ETF 너무 불안하지 않느냐. 이렇게 했는데도 ETF 승인 신청을 받아들였습니다. 자, 여러 가지 대내적인 조건이 있었죠. 대내적인 압박도 있었고 그런 것들 때문에 만들어지긴 했습니다. 자, 이번에 XRP 같은 경우에도 지금 선물이라는 부분이 없어요. 단지 현물이 급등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어느 정도는 해결이 돼야지만이 ETF 승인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지금 현재 ETF 승인 신청이 어마어마하게 많아지고 있죠. 다른 코인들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 XRP가 될지 안 될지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앞서서 이야기했지만 갈링하우스와 트럼프가 몇 번 만났다고요? 3번 만났습니다. 이렇게 지금 트럼프가 과열차게 그냥 코뿔소처럼 밀고 나가는 이런 시점에서 이거 안 되겠습니까?
저는 100% 된다고 믿고 있습니다. 자, 폴리마켓에다가 제가 베팅을 한다고 하면 당연히 된다에다가 베팅을 하겠죠. 자, 그 부분 한번 여러분들도 나도 폴리마켓에 베팅을 한다고 하면 어디에 베팅할 것인지 지금 바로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댓글이 많이 남아야지 제 채널이 더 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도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까지 이야기한 모든 것들이 지금 현재 심훈의 코인TV 텔레그램 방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벽 4시 43분에는 FOMC 회의록, 자, 제가 바로 올려드렸죠. 자, 그러면 브라질 ETF 승인 이 부분이 2시 47분, 그리고 FOMC는 4시 43분, 그리고 6시 20분에 영상을 찍었다. 그러면 대체 잠을 언제 자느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 XRP 관련해서는 분명히 제가 뭐가 되겠다고? 여러분들의 파수꾼이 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분명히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면서 편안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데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 텔레그램 어플 받으시고 주위에 텔레그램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자, 그분과 같이 컵라면 하나 드세요. 뜨거운 물 부으세요. 그런 다음에 그분에게 핸드폰 주십시오. 자, 텔레그램 가입을 해달라고. 단 3분이면 됩니다. 단 3분이면 여러분들 라면 익죠? 가입도 했죠? 그런 다음에 이 심훈의 코인TV에 들어왔죠? 그러면 마음 편안하게 라면 드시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 심훈의 코인TV에서 올라오는 실시간으로 올라오는 그런 것들 여러분 확인하시고 편안하게 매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들어오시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되겠습니다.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실 수 있는 그 링크를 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심훈입니다. 텔레그램 방에 들어올 수 있는 방 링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3분만 투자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010-9966-3148로 문자 입장하고 보내시고 지금 바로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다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언제나 당신 편 타점을 읽어주는 남자 타읽남 심훈입니다.